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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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끝이 보이지 않는데도 슬퍼 말아요. 하나님의 언약은 날 향한 구원 계획. 하나님만 믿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때를 기다립니다. 사람들이 비웃어도 슬퍼 말아요. 하나님의 계획은 널 향한 구원 계획. 하루하루 최선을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때를 기다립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데도 슬퍼 말아요. 하나님의 언약은 날 향한 구원 계획. 하나님만 믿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때를 기다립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때를 기다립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요셉의 주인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잘되게 해주시는 것을 왔습니다. 창세기 39장 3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예준이가 무서운 꿈을 꾸었나 봐요. 친구들은 꿈을 꾼 적이 있나요? 그래요. 우리는 잠을 자는 동안 다양한 꿈을 꿔요. 오늘 말씀에서는 다른 사람의 꿈을 듣고 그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풀이해준 사람이 등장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여주셨대요. 그 사람이 누구이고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보아요. 말씀 속으로 고고고! 요셉을 높이신 하나님. 그는 또한 요셉을 자기의 두 번째 수레에 태웠습니다. 사람들이 요셉 앞에서 무릎 꿇고 절하라고 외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는 요셉에게 이집트 온 땅을 맡겼습니다. 창세기 41장 43절 말씀. 아멘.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요셉이에요. 요셉은 야곱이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이었어요. 아버지가 요셉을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어요. 요셉을 미워했던 형들은 결국 요셉을 이집트의 종으로 팔아버렸지요. 요셉은 이집트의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종으로 지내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가게 되었어요. 감옥에서 요셉은 이집트 왕을 모셨던 두 사람을 만났어요. 왕의 술과 빵을 맡았던 두 사람이 꿈을 꾸었을 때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두 사람의 꿈을 풀이해 주었어요. 요셉이 이집트 왕의 술을 맡았던 사람에게 말했어요.
3일 안에 풀려나 다시 왕의 술을 맡게 되실 거예요.
요셉이 풀이한 대로 왕의 술을 맡은 사람은 다시 이집트 왕의 곁에서 일하게 되었고 빵을 맡은 사람은 죽게 되었어요. 요셉은 술을 맡은 사람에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했지요. 시간이 흐르고 이번에는 이집트 왕이 꿈을 꾸었어요. 아무도 왕의 꿈을 풀이하지 못할 때 왕의 술을 맡은 사람이 요셉을 떠올렸어요. 술 맡은 사람의 말을 들은 왕은 요셉을 불러들였어요. 요셉은 왕의 꿈을 풀이해주며 이집트를 위해 지혜로운 사람을 세우라고 말했어요. 이집트 왕은 지혜롭게 꿈을 풀이해준 요셉을 이집트를 다스릴 수 있는 총리로 세웠어요. 하나님이 요셉을 높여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요셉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았지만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 요셉을 높이셨어요. 요셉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그 멋진 구원 계획 안에 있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이번 주 퀴즈! 오늘 말씀에서 다른 사람의 꿈을 듣고 풀이해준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1번 모세, 2번 야곱, 3번 요셉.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각 영유아 유치부 밴드에 정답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큐티책 말씀 퐁당에 있는 활동을 부모님과 함께한 후 인증샷을 찰칵 찍어 밴드에 함께 올려주세요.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감사하는 친구들 되길 소망하며 두 손 짝 소리 없이 살짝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건강하게 예수님께 나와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말씀처럼 우리도 요셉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요셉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도 항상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